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인생의 허들입니다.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 육상부에는 두 명의 허들 선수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유연해서 허들을 거의 넘어뜨리지 않았지만 다른 한 명은 달리면서 허들을 자주 치거나 넘어뜨렸습니다. 조금 불안정한 선수가 둘 중 더 빨랐습니다. 저는 허들 선수는 아니지만 1마일 경주를 뛰는 육상부 선수로서 극복해야 할 나름의 난관이 있었습니다. 신체의 한계 때문에 대회에서 상위권 주자들보다 한참 뒤처져 결승점을 통과하곤 했지만 그것은 열정이나 훈련 부족 탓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어떠한 경기도 포기하지 않고 완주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는 많은 난관과 어려움을 맞닥뜨립니다. 도저히 넘어설 수 없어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직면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힘을 얻어 모든 난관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매일 겪는 난관도 말입니다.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 때 그분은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신뢰하며 우리 앞에 주어진 경주를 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직 그것만을 요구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능력과 긍휼의 하나님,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경주를 계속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